자영업자는 발칵 망해도 너무 망해요. 무슨 말일까요? 일단 그래프를 보시자고요. 그래프를 보면 모든 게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2025년 6월에 직원을 둔 자영업자들의 상황입니다. 142만 9천 명이에요. 무려 전년 대비하니까 2만 1,000명이 줄어들었어요. 와, 충격이죠. 경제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1차 추경을 뿌렸는데 13조 8천억 원을 뿌렸는데도 자영업자는 지금 줄줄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2만 1,000명 정도 줄어들었다는 것은 여러분, 전국에서 많은 직원을 둔 자영업자니까 규모가 조금 있는 자영업자들이 줄줄이 폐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참 안타깝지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게다가 직원을 둔 자영업자만 망하느냐? 아니에요. 나홀로 자영업자는 더 많이 망합니다. 2025년 6월을 보면 420만 8천 명이에요. 전년 대비해보면 4만 5천 명이 줄어들었어요. 와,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 전년 대비해서 4만 5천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나홀로 자영업자도. 진짜 심각한 것은요, 나홀로 자영업자가 4만 5천 명이 줄은 것도 심각하지만 진짜 심각한 것은 무급가족 종사자가 줄었다는 게 심각합니다. 6만 4천 명이 줄었어요. 결국 여러분, 예, 가게에서 부부끼리 장사를 하다가 여보, 우리 둘이서 여기 일하고 있으면 둘 다 망해. 당신은 나가서 배달을 하든지 취직을 하든지 알아서 해 하면서 내보내는 거예요. 예, 모자끼리 하다가도 내보내고요. 모녀끼리 하다가도 내보내고요. 내보내지 않으면 먹고 살 일이 막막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것을 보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해도 진짜 너무 많이 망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자영업자분들이 진짜로 많이 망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전년 대비해서 무급가족 종사자도 많이 망하지요. 여기에다가 나홀로 자영업자도 많이 망하죠. 4만 5천 명이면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여기다가 직원을 둔 자영업자도 2만 1,000명까지 망하니 이게 지금 자영업자는 순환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틀린 말이 아닌 거잖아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자영업자는 전국에서 너무너무 많이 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망해도 진짜 너무 많이 망한다고 이야기할 만큼 망한다는 뜻입니다.
직원을 둔 자영업자도 망하고요. 나홀로 자영업자도 망하고요. 무급 가족 종사자도 망한다는 이야기. 이것은요, 현장 경제의 크나큰 충격입니다. 그만큼 먹고 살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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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졌다는 뜻이니까요. 더 충격은요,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금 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상위 10%에게는 15만 원을 주고요. 일반 국민에게는 25만 원, 차상위 계층은 40만 원, 기초수급자는 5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줬는데 경제가 안 살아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여러분, 진짜 자영업자들이 덜 망하게 하고 자영업자들이 매출도 오르고 수익도 크게 하려면요, 구조적인 개혁을 해야 돼요. 구조적인 개혁. 최저임금을 개혁하고요. 주 52시간제를 개혁해야 됩니다. 그래야 부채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게 현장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자영업자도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소상공인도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중소기업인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조개혁을 해야 된다고. 그러나 개혁이 되겠습니까? 고용노동부 장관이 민주노총 출신이 됐습니다. 그야말로 종북주의자 같은 사람이 고용노동부 장관이 됐어요. 종북주의자들은요, 대한민국이 망하게 바라는 거 혹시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앞으로 자영업자들은 더 많이 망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조개혁 없이 돈 뿌려서 임시방편으로 자영업자들의 호감을 살려고 하는 것, 그것은 그때뿐입니다. 결국이요, 돈 뿌린 것은요, 재정을 더 악화시킬 뿐이고요. 앞으로 또 나쁘면 더 뿌리면 재정은 더 악화될 거예요. 결국 자칫 잘못하면요, 나라 부채가 워낙 많아져서 폭발하는 그런 사태를 맞지 않을까, 저는 솔직히 두려워합니다. 요즘 자영업자들이 망해도 너무 많이 망한다는 거, 이거 현실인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거요, 단순하게 말입니다. 단순하게 돈을 뿌린다고 해서 좋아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더 충격이 될 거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